오, 이건 진짜 진짜 특종인 것이다!
모으고
만들고
맞서 싸우자!
드디어 꿈의 비밀기지 만들기 RPG가 등장이다 치!
모은 재료로 나만의 비밀기지를 마구 만들자!
닌자 박스 강탈 작전을 시작하겠다. 그래, 와장창 박살내주마!
우와, 위험해 보이는 사람이 나타났어!
세 명이 모여서 선샤인 닌자 박스를 접수해주겠어!
큰일이야! 닌자 박스를 뺏기겠어!
이렇게 된 이상 우리도 힘을 합치는 것이다!
우와, 닌자가 잔뜩 있어!
탈주 닌자들은 다들 개성적인 술법을 지닌 것이다!
우와, 강하고 멋진데?
이게 다가 아닌 것이다!
어? Class change?
클래스 체인지한 탈주 닌자의 술법은 초강력이다 치!
우와, 함정도 파워업을 하는 거야?
기지를 팍팍 강화해서 닌자 박스를 지키는 것이다!
그나저나 정말 끈질기게 쳐들어오는 적들은 대체 정체가 뭐지?
어? 뭔가 오는 것이다! 오, 이것은 진짜 진짜 특종인 것이다! 짜잔!
닌자 박스! 온라인으로 친구들과도 즐길 수 있어!
온라인으로 친구들과도 닌자 박스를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만든 비밀 기지를 업로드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하자! 어? 뭐야, 뭐야?
다른 닌튜버들이 침입해온 것이다!
뭐? 침입!
그리고 우리도 모두의 비밀기지에 침입할 수 있는 것이다!
아, 그런 거야? 우와, 다들 대단한 비밀 기지를 만들었어! 아, 경보가 울리고 있는데!
침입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것이다!
우와, 엄청 공격당하고 있어!
어쨌든 닌자 박스를 찾는 것이다! 찾아서 치면 진짜 진짜 레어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게다가 획득한 레어 아이템으로 기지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것이다!
이어지는
펼쳐지는 꿈의 비밀기지 만들기!
닌자 박스!